업계 삼 위인 비비큐가 업계 일 위인 교촌보다 앱 부분에서는 앞선 모습입니다. 특히 메이플 갈릭버터 제품 광고는 유튜버에서 선정한 십 대 인기 광고 영상 사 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퍼블릭 뉴스입니다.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 일 위는 교촌이죠. 그런데 업계 삼 위 제너시스 비비큐가 자사앱 부문에서는 최다 가입자를 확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교촌은 백육십만 명 이상의 가입자를, 비비큐는 이백육십만 명의 자사앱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백만 명이나 차이가 나는 건데요. 업계 삼 위인 비비큐가 업계 일 위인 교촌보다 앱 부분에서는 앞선 모습입니다. 지난해 윤홍근 BBQ 회장과 황광희가 출연한 유튜브 방송 네고왕이 인기를 끌며 가입자 확대에 크게 기여했죠. 유튜브에 업로드된 네고왕 영상은 공개 후 두 달여 만에 조회수 팔백만 회를 돌파할 만큼 큰 화제가 됐습니다. 해당 방송이 나간 후 비비큐는 황광희를 모델로 발탁하고 메이플 버터 갈릭, 치본 세트 등을 출시하며 적극적인 마케팅 활동을 펼쳤죠. 특히 메이플 갈릭 버터 제품 광고는 유튜버에서 선정한 십 대 인기 광고 영상 사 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. 또 비비큐는 자사 앱에서 황금 올리브 치킨을 주문하면 칠천 원을 할인하는 등의 강력한 프로모션도 진행해 가입자를 확보했습니다. 이와 함께 비비큐는 페일에일, 바이젠 등 수제 맥주를 선보이며 상품군을 확대했는데요. 당시 여러 치킨 업체들이 수제 맥주 사업에 시동을 걸었는데 비비큐는 네고왕을 통한 황광희와의 시너지로 타업체 대비 효과적인 홍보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. 그 결과 비비큐의 지난해 자사앱 가입자는 기존 삼십만 명 대비 여덟 배 이상 늘어난 이백오십만 명을 돌파했고 올해는 이백육십만 명의 가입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업계 일 위 교촌 역시 올해 일월 자사앱을 출시하고 멤버십 등급별 포인트 적립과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등 자사앱 활성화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교촌 관계자는 자사앱 고객 확보를 위해 배달 플랫폼보다 더 많은 행사를 앱에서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치킨 업체들이 자사앱을 개발하고 가입자 유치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데요. 이를 통해 치킨 업체들은 가맹점주들의 배달 수수료 부담을 낮추고 고객 lock-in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퍼블릭뉴스 엄기자였습니다.